안녕 친구들, 꼬물꼬물 무지개냥이다. 오늘은 물방울 그림을 그려보려고 이렇게 오에이치피 필름하고 이 팔레트에 물과 스포이드 그리고 컬러 브러쉬 펜을 준비해봤어요. 오늘 그릴 그림은 피카츄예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우선 스포이드에 물을 담아야 되겠죠? 물방울로 먼저 밑그림을 그릴 거예요. 피카츄 먼저 눈, 자, 이렇게 물방울로 피카츄 그리기 완성이 되었어요. 그림을 좀 알아보시겠나요? 이거 하는데 붓펜이 자꾸 물을 먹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림을 그리면서 <laughs> 완성을 했어요. 어렵게. 음, 귀엽네요. 그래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길 약속드리면서 꼬물꼬물 무지개냥은 이만 안녕이다옹. 피카츄.